북한 내부의 민심은 북한 역사상 가장 나빠요. 북한이 뭐 못 산 게 한두 번이냐, 사람 굶어 죽은 게 한두 해냐, 왜 지금 와서 이렇게 민심이 좋지 않냐 라고 질문할 수 있는데, 김정은이 실수를 여러 번 했습니다. 어떤 실수를 했냐면 최대 십만 명을 숙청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음, 김정은이 이제 아무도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김정은이 새벽 다섯 시까지 일합니다. 그러니까 김정은은 여러모로 딜레마에 빠져 있어요. 인민을 괴롭히지 않을 수도 없고 괴롭힐 수도 없는 딜레마에 빠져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게 한류 드라마를 봤다고 중고등학생 수십 명을 공개 처형을 했거든요. 드라마를 봤다고 공개 처형을 한다? 그만큼 김정은은 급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전쟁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한반도에 전쟁이 없었던 이유는 사실은 세계 최대의 화약고기 때문이에요. 보통 우리가 세계 최대의 화약고를 중동이라고 하는데요. 그 화약고는요, 화약이 자주 터지는 화약고 뿐이에요. 한 번 터지면 폭발력이 가장 큰 화약고는 동아시아입니다. 당연하죠. 세계 군사력 일, 이, 삼 위 국가에 오 위 국가에 칠 위 국가에 그중에 핵 국가가 사 개국인데 너무나 커다란, 너무나 위험한 화약고이기 때문에 한반도를 둘러싼 국가들은 웬만하면 전면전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거예요. 어떤 사태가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이 화약고의 한중간이 한반도라는 점이 참 우리에게 불행한 부분이죠. 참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고, 우리가 정말로 머리를 잘 쓰고 정말로 외교를 잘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인 거죠. 저는 한민족의 전체 역사에는 김정은이 나쁜 사람이지만 요거 하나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전 반대라고 생각해요. 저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사이에 우리나라를, 그리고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역사 전체를 가장 위협할 국가는, 저는 그 가장 높은 가능성을 갖고 있는 국가는 중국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비틀거리고 있는 중국의 다리에 아주 강력한 로우킥을 넣은 이번에 김정은의 푸틴과의 조약은 저는 역사 전체적으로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북한이 지금 뭐 장벽 세우고 있고 철조망 치고 있고, 그래서 정보나 사람이 나가지도 들어가지도 들어오지도 못하는 그런 감옥 국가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사실은 동서독 통일 과정을 보고 많은 우려를 김정은이 하고 있는 그런 가능성일 수도 있어요. 뭐냐면 동서독 통일 과정을 보면 정말 이 동독이 하루아침에 무너지거든요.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구일에 동독에서 출국 규제를 완화하는 법령을 발표해요. 이때 사회주의 통일당 어, 일당 독재를 하니까 이 당의 대변인이 발표를 하는데 어, 횡설수설하면서 이 그 준비해둔 서류를 똑바로 읽지를 못해요. 이 내용 뭐냐면 외국 여행을 할 때 목적을 밝히지 않고도 비자 발급을 신청할 수 있다고 하는 게 전부예요. 그 전까지는 어, 가족을 만나기 위해서 혹은 뭐 일을 하기 위해서 뭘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유를 밝히는 란이 있었어요. 출국 이유가 무엇입니까? 뭐뭐뭐 이렇게 적는 그 란을 없앤 게 전부예요.
이거를 잘못 읽어서 베를린 장벽을 포함해서 모든 국경 출입소에서 출국이 인정된다로 잘못 읽어요. 그래서 이걸 독일 빌트지 기자가 손 들고 물어보죠. 언제부터요? 라고 하니까 지금 당장! 이러고 또 잘못 말해요. 이거 뭐냐면 날짜가 명기돼 있지 않아서 아 지금 이거 발표하는 순간 이게 법령이 발효되나 보다 라고 본인이 착각한 거예요. 베를린 시민들이 그 오보를 접하게 되는 거예요. 당연히 믿을 수밖에 없죠. 그 사람들이 베를린 장벽으로 몰려들었어요. 그래서 시민들이 망치를 들고 와서 시민들이 직접 철거를 해버려요. 그 동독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억압한 체제, 그리고 이미 실패한 체제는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어요. 작은 거 하나에. 이거를 김정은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무너지지 않도록 더 가두고 가두고 더 장벽을 세워서 정보와 인구의 유통을 차단하는 거죠. 지금 현재 김정은과 북한 주민의 관계는 서로가 서로를 불행하게 하는 관계예요. 물론 가해자는 김정은 정권이죠. 북한 주민들은 지금 외부 세계에서 그 일어나는 어떤 일이 우리 사회에, 북한 체제에 영향을 끼침으로써 이 체제가 변화될 가능성, 예, 지금 그거 하나 바라고 있는데 이렇게 완벽한 감옥 국가를 만든다라고 해버리면 북한 주민들은 더더욱 절망하는 거죠. 북한 내부의 민심은 북한 역사상 가장 나빠요. 그리고 김정은 자체가 김정일이나 할아버지인 김일성만큼의 권위가 없어요. 아 그러면 아, 북한이 뭐 못 산 게 한두 번이냐, 사람 굶어 죽은 게 한두 해냐, 왜 지금 와서 이렇게 민심이 좋지 않냐 라고 질문할 수 있는데, 김정은이 어, 실수를 여러 번 했습니다. 어떤 실수를 했냐면 장성택을 처형했죠. 자기 고모부를 처형한 것까지는 좋았는데 북한은 숙청을 할 때 연좌제 숙청을 하잖아요. 장성택만 날아간 게 아니에요. 장성택 라인을 다 날렸어요. 그래서 숙청되고, 그러면 숙청, 숙청된 사람의 라인에 있는 사람도 숙청에 숙청에 숙청이 이어지는데, 이게 집계 방식에 따라 다르지만 최대 십만 명을 숙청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 주요 인사들, 주요 실무자들만 따져도 한 팔백 명 된다 그러거든요. 그러면 그 장성택 라인을 모조리 숙청했다는 것은 경제 쪽에서 가장 북한에서 유능한 실무자들을 숙청한 게 돼요. 자, 그럼 봐봐요. 그 자리를 김정은이 임명한 다른 사람들이 채울 거 아니에요. 그러면 원래 있던 라인보다 일을 잘하겠어요? 못하겠어요? 당연히 못하죠. 원래 가장 일을 잘하던 사람들을 다 숙청했으니까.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이, 새로운 사람들이 하는 일이 김정은을 만족시킬까요? 못 시키죠. 김정은은 또 숙청을 합니다. 그럼 그 뒤에 다시 채워지는 사람들은 일을 더 못해요. 또 숙청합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 관료들의 모가지가 날아가요. 점점 사람들은 일을 못합니다. 그리고 김정은이 무서워서도 일을 못하고, 첫 번째. 두 번째는 정말 실무 능력이 없어서도 일을 못해요. 음, 김정은이 이제 아무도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김정은이 새벽 다섯 시까지 일한다고 하는 거예요. 새벽 다섯 시까지 일하다가 보면 모든 서류를, 모든 일을 다 관리하고 다 결재하고 모든 서류를 다 읽고 다 감시하다 보면 실수한 사람들, 일 못하는 사람들이 눈에 걸리죠? 또 숙청합니다. 김정은은 사실 항상 일하고 있어요. 항상 일하고 있고 그 건강 상태로 뭐 그렇게 신나게 사실은 놀지도 못해요. 걷지도 못하는데 뭐 하면서 놀아요. 그 사람 할 수 있는 건 폭식하고 일하고 밤새고 담배 피우고 이거밖에 없어요. 김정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불행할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제는 북한의 장마당 세대는 당에 대한 충성심이 없어요. 왜냐하면 장마당 세대 이전까지는 어쨌든 배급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장마당 세대는 왜 장마당 세대냐? 부모들이 장마당에 나가서 알아서 자본주의 경제를 통해서 어떻게든 돈을 벌어서 그렇게 번 돈으로 자식들을 먹여 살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당에 대한 충성심은 하나도 없는데 당은 우리를 강제하고 탄압하고 강제노동시키고 요구하기만 해요. 그러니까 당을 싫어해요. 탄압을 당하면 당할수록 장마당 세대는 김정은을 싫어합니다. 그렇다고 탄압을 풀어주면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는 거예요. 탈북을 할 수도 있고요. 혹은 김정은을 증오하는, 당을 비난하는 그런 소문이나 이야기들이 얼마든지 자유롭게 유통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김정은은 여러모로 딜레마에 빠져 있어요. 인민을 괴롭히지 않을 수도 없고 괴롭힐 수도 없는 딜레마에 빠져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게 한류 드라마를 봤다고 중고등학생 수십 명을 공개 처형을 했거든요. 한류 드라마를 봤다고. 그 전까지는 드라마보다 걸리면 일단 뭐 사상투쟁 교육이나 혁명, 혁명화 교육 이런 데 갑니다. 그 뭐 하는 거냐면 강제 노동도 좀 하고 기합도 받고 얼차려도 받고, 예, 그래서 한 두어 달 있다 오면은 또 이제 반성문도 쓰고, 예, 무기정학 당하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소위 말해서 우리나라로 치면 뭐 요런 일이 생겨요. 뭐 우리나라는 뭐 학창시절 좀 아프거나 사고 치면 좀 일 년씩 꿀른다라고 하죠. 예, 그런 거 하는 거예요. 그것도 굉장히 큰 처벌이긴 하지만 지금처럼 공개 처형 이런 건 아니었단 말이에요. 드라마를 봤다고 공개 처형을 한다? 그만큼 김정은은 급한 거죠. 이 정도 탄압은 해야지 이 불만을 누를 수가 있어. 그럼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김정은과 북한 주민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서로가 서로를 지극히 괴롭게 하는 사이다. 김정은의 스트레스는 어마어마할 거예요. 김정은이 얼마나 나쁜 사람인지와 별개로 그 사람 개인의 삶은 현재 굉장히 불행할 겁니다. 그럼 몰라요. 정말 모르죠. 별의별 말이 다 있잖아요. 사실은 아들이 있는데 장애가 있어서 어, 백두혈통의 권위가 떨어지면 안 되니까 보여줄 수 없는 거다. 이런 얘기도 있고, 혹은 짜잔 하고 나타날 히든카드인 아들이 해외 어딘가에서 어, 비싼 돈 들여서 사실은 공부를 하고 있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김정은은 사대 세습을 준비하고 있다. 너네들도 주민들에게, 주민 여러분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라 라는 것을 김주애를 등장시키면서 보여준 거죠. 우리 가족이야, 인사해, 주애라고 해 라고 하면 반응이 그렇게 나쁘지 않을 줄 알았는데 반응이 너무 나쁘잖아요. 북한 주민들이 너무 충격받고 너무 좌절하고 너무 분노했단 말이에요. 김정은도 놀랬어요. 김정은도 놀래서 김주애를 미디어에서 잠시 또 치웠잖아요. 그랬는데 그럼 뭐해요? 이미 공개를 했는데, 이미 북한 주민들이 김주애를 알게 됐는데, 그래서 다시 미디어에 김주애를 등장시키잖아요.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예요. 한 번 실수하면 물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김정은은 지금 김정은의 착각이 있어요. 뭐냐면 김정은에게 북한 주민은 자기 할아버지 아버지에게 상속받은 재산이잖아요. 그 재산이 감정을 갖고 주인에게 반항심을 느끼니까 김정은은 당황하는 거예요. 하지만 북한 주민은 우리처럼 다 각자 자기 성격과 자기 생각과 자기 희망을 갖고 있는 다 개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연한 기본적인 사실 몸에 체화가 안 돼 있으, 안 돼 있으니까 어, 북한 주민들이 내 주민이 왜 나한테 분노를 느끼고 이렇게 실망을 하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김정은이 김일성과 김정일의 흔적을 북한에서 지우려고 했잖아요. 왜 지우려고 했을까요? 자기를 포함해서 김정일, 김일성까지 삼 대를 동시에 숭배한다는 얘기는 남한을 적화 통일시키겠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애초에 백두혈통이 북한을 지배하는, 통치해야 되는 그 이유, 그 이유는 적화통일이 완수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우리 땅에서, 이 한반도에서 미제를 몰아내고 남한의 어, 남조선의 동포들을 해방시키는 과업이 완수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것은 김일성이 시작한 과업이거든요. 그 과업을 완수하지 못하고 김일성이 죽었기 때문에 아들인 김정일이 물려받는 거고요. 김정일도 그 작업을, 그 민족적 과제를 완수하지 못한 채 죽었기 때문에 김정은이 물려받은 거예요. 이게 그들이 백두혈통이 북한을 통치해야만 한다는 정당성 부여하는 방식인 거예요. 그런데 김정은은 인정하자는 거예요. 이제 전쟁 일으켜서 우리가 우리가 남한을 우리가 적화 통일하는 게 가능해? 불가능한 거예요. 김정은 생각해도 불가능해요. 그건 불가능해요. 올해 들어서 우리나라를 갑자기 남조선 괴뢰라고 안 부르고 그냥 대한민국이라고 불러주잖아요. 그럼 우리를 우대해 주는 게 아니라 우리는 외국이야. 우리는 상관이 없는 외국이면서 적국일 뿐이야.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통일의 대상으로 삼는 한 민족이 아니라 그냥 벨기에 사람들, 프랑스 사람 아니어도 프랑스어 쓰잖아. 우리 같은 언어를 쓰지만 그건 뭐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많이 이렇게 얽혀 있어서 그런 거고 우린 지금 외국이다. 신경 쓰지 말고 살자라는 뜻인 거거든요. 그래서 김일성과 김정일 지우기는 남한을 생각하지 않고 남한 땅에 주둔한 미제국주의 군대를 생각하지 않고 우리끼리 내내 이러고 잘 살자라는 뜻이에요. 이것은 두 가지 차원에서 북한 주민들, 특히나 북한의 엘리트층에게 충격적인 실망과 분노를 안겨줬습니다. 첫 번째, 북한 주민들의 지금 유일한 희망이 전쟁이에요. 전쟁이 나서 이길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북한 주민들은 더 이상 전쟁 나면 이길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장마당에 가면 북한 주민들이 가장 우러러보는 최고급품이 아랫동네 물건이에요. 우리나라 한국제란 말이에요. 두 번째는 아랫동네 물건을 카피한 중국제 짝퉁이에요. 세 번째는 그냥 중국제예요. 네 번째는 동남아산이에요. 베트남제 같은 거. 다섯 번째가 뭡니까? 북한 주민식 표현으로 공화국에서 만들었다라고 하는 북한제란 말이에요. 그 물건의 차이가 그렇게 서열화돼 있는데 남한이랑 싸워서 이긴다고 생각 안 해요. 전쟁 나서 지더라도 전쟁이라도 나면 굶어 죽거나 총 맞아 죽거나, 심지어 총 맞아 죽는 게 덜 고통스러워요. 굶어 죽는 것보다. 어떤 급격한 변화가 생기겠지, 희망의 가능성이라도 생기겠지라고 하는 게 북한 주민들의 마지막 희망이에요. 북한 주민들의 마지막 희망이 전쟁이에요. 그런데 전쟁 가능성을 없앨라 그러잖아요. 분노하죠. 좌절하는 거죠. 두 번째는 애초에 김정은이 그 자리에 앉아서 북한을 통치하는, 북한을 지배하는 그 이유가 백두혈통이기 때문이잖아요. 김일성과 김정일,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혁명 과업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끝나지 않은 혁명 과업을 완수하기 위해서 그 의무와 그 자리를 물려받은 거잖아요. 그런데 전쟁도, 전쟁도 안 한대. 남한 적화통일 안 한대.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흔적은 지우겠대. 그러면 너는 그 자리에 왜 있어야 되는데? 이 내적 모순을 엘리트들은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체제를 정당화하는, 백두혈통 체제를 정당화하는 마지막 핑계조차, 그게 비논리적인 핑계라는 거 고위층 알아요. 하지만 핑계가, 그 핑계나마 있고 없는 건 중요하거든요. 그 마지막 논리적 핑계나마 내던져버리면 그럼 이 체제에 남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엘리트 고위층이 탈북하는 거예요. 김정은은 이렇게 자기가 주민들과 엘리트들에게 충격과 분노와 실망을 안겨줄 줄 몰랐는데 이미 말을 해버리고 발표를 해버렸는데 이제 어떡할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가슴에 배지를 달거든요. 이 배지에 보면은 김일성, 김정은 얼굴이 새겨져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실험적으로 자기 얼굴로 바꿨었어요. 그런데 반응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황급하게 없던 일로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김정은. 자기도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그래서 김정은이 이렇게 지금까지 실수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김정은은 이렇게 자기가 실수할수록 주민들이 반발하고 실망하고 분노하기 때문에 그것을 억누르기 위해서 더 강도 높은 탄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강도 높은 탄압을 할수록 주민들은 더 분노하고, 더 분노할수록 강도 높은 탄압을 할 수밖에 없고, 북한 붕괴 조짐이 어느 때보다 심각하다라는 말을 최근에 여러 번 들으셨을 거예요. 예, 그 말이 사실이기 때문이에요. 북한 붕괴 신호 어느 때보다 붕괴 위험성이 높아요. 게다가 김정은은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건강 상태를 갖고 있어요. 아, 이게 우리나라의 큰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어, 준비가 될 때까지는 김정은은 적어도 당분간은 건강해야 돼요. 북한 정권 붕괴 시에 우리가 어떻게 할지를 아직은 우리나라가 어, 완벽한 준비를 마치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김정은이 살아있어야 된다. 왜 미국이 한국을 예의주시하는지를 거꾸로 봐야 돼요. 입장을 바꿔서 한국은 전 세계 그 어느 국가보다도 절박하게 핵을 원하는 나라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에서 우리가 한국이라고 입장 바꿔 생각해보자. 우리가 저 나라였으면 핵 갖고 싶어서 어떤 짓도 다 했겠는데? 그래서 한국을 거꾸로 콕 집어서 꾸깃꾸깃 밟고 있는 거예요.